그걸 부르고. 후렌지 크기는 한 150 되고요. 파이프 그거는 세진아, 세진아, 세진아. 나도 나는 오랜만에 좀 그래도 안 또 없고. 안에 없고 대신에 밖에 할 때
한 번 입질 받았는데 새우 대가리만 떼는 거 갚이고, 몇 시간 동안 입질 두 번 받아가 한 마리 잡고 한 마리는 놓치고. 근데 오늘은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. 다른 사람도
야, 이 화살촉 이거 문다 이거.
문대 괜찮다. 따끔하 아프기만 아프지 피는 안 나더라.
아니다, 피난다. 피난다.
몰라, 나는 야무치 안 물리서 그랬나?
싫어.
한데 따끔하긴 따끔하더라.
야, 일요일 저녁인데 사람 좀 많다.
이 늦게까지 이런 사람, 지금 하는 사람들 늦게까지 볼라고 치는 사람이다. 아니, 그 화살 쪽 늦게까지 하는 사람들. 뭐 왔나? 소리 들리.